일본 후쿠시마 정화조 살인사건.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이십팔 일 후쿠시마현 타무라군 한 변기 속에서 남성의 시체가 발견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화장실로 향했던 초등학교 여교사는 그곳엔 있을 리가 없는 남성의 구두가 여자 화장실에서 보여 깜짝 놀라 변기통 속 정화조를 들여다보았습니다. 그곳엔 사람의 발이 있었습니다. 여교사는 당장 나와 교감 선생님과 몇몇 동료 교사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신고를 받은 경찰관과 소방관들이 급히 학교로 출동했습니다. 변기 속 정화조 안에 남성의 시체가 있다는 것을 확인한 경찰관과 소방관들은 삐져나온 발을 잡아 시체를 꺼내려고 했으나 정화조 입구가 너무 좁아서 좀처럼 꺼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정화조를 파낸 다음 깨 부수고 나서야 시신을 꺼낼 수 있었죠. 시체의 상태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윗옷을 벗은 상태였고, 윗옷은 가슴에 돌돌 말아 굳게 쥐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무릎과 팔꿈치에 긁힌 상처를 빼면 별다른 상처는 없었고, 의사가 내린 사인은 저체온증과 흉부 순환장애였습니다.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살아있는 상태로 좁은 정화조로 들어가 추운 날씨 때문에 죽었다는 것이죠. 그럼 이 남자는 대체 누굴까요? 피해자는 교사 숙소에서 십 분 거리에 있는 마을에 사는 이십육 세 청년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이 남자가 여교사들을 훔쳐보려고 변기통 안에 들어갔다가 입구가 너무 좁아서 빠져나오지 못해 그곳에 갇혀 죽은 것이라는 추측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경찰의 추측, 피해자 가족들과 마을의 주민들은 강력하게 반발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청년의 평소 행실로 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었기 때문인데요.
죽은 청년은 예의가 바른 모습 때문에 평소 마을 주민들에게 인기가 많았고 행사가 있거나 누군가의 결혼식이 있으면 사회를 맡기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이 어떻게 여교사를 훔쳐보려고 정화조로 들어갔느냐? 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문제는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 여교사 훔쳐보겠다고 그 좁은 정화조에 몸을 쑤셔 넣느냐는 반박이 제기되었죠. 또 이 청년의 구두 한 짝은 그때 화장실에서 발견되었지만 나머지 한 짝은 집 바로 앞에 있는 제 방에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만약 경찰의 말대로라면 남자는 여교사를 너무 훔쳐보고 싶어서 구두도 집 앞에 내팽개치고 정화조로 몸을 억지로 끼워 넣어 숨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정도로 무언가 급했던 걸까요? 그렇게까지 해서 정화조에 들어가야 할 이유가 있었던 걸까요? 이 청년의 죽음을 중심으로 수많은 음모론들이 제기되었지만 현재까지도 이 사건의 전말은 밝혀지지 않은 미제 사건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청년은 왜 구두도 내팽개치고 옷을 벗은 상태로 냄새가 지독한 화장실 정화조 안으로 들어간 것일까요?